네, 안녕하세요. 세계 최고의 한류 음악 축제 코리아 뮤직 웨이브의 엠씨를 맡은 샤이니 민호입니다.
안녕하세요. 조보아입니다.
네, 올해로 삼 회째를 맞은 초대형 한류 문화축제 DMC페스티벌. 그 중에서도 가장 주목받는 건 오늘 이 공연이 아닐까 싶습니다.
맞습니다. 디엠씨 페스티벌의 꼴찌가 세계인이 사랑하는 한류 콘서트, 바로 코리안 뮤직 웨이브인데요. 올해로 벌써 십 주년을 맞이하면서 자랑스러운 한류 콘서트로 자리, 자리 잡았습니다.
네, 오늘도 수많은 관객분들이 이곳 상암 문화광장을 가득 채워주셨는데요. 다시 한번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. Teenager of K-pop이라는 주제로 오프닝 무대를 열어준 K-팝 루키들에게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이천십팔 코리안 뮤직 웨이브에는 특별한 메시지를 담고 있는데요. 바로 꿈을 노래하자입니다.
K-팝과 꿈, 듣기만 해도 케미가 장난이 아닌데요.
네.
여기서 잠깐 대표 K-팝 스타인 민호 씨의 꿈도 궁금해요.
어, 저는 어, 올해로 어, 샤이니가 십 주년이 되는데요. 어, 십 년 동안 많은 팬분들께서 사랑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, 어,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활동해서 많은 게 저의 꿈입니다. 보아 씨의 꿈은 무엇인가요?
어, 저는 좋은 배우가 되기 위해 노력하고 건강한 사람이 꿈입니다. 어, 오늘 함께할 K-팝 스타들의 꿈도 정말 궁금해요. 무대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겠죠?
네, 오늘 코리안 뮤직 웨이브에서 만날 최정상 K-팝 스타들. 먼저 데뷔 이십 주년을 맞이한 레전드 아이돌 신화,
독보적인 여성 솔로 아티스트 선미.
신한류의 심볼이 된 트와이스와 아이콘.
네, 여기에 러블리즈와 엔시티 완전체까지. 그야말로 K-팝 드림 메이커들이 한자리에 모였네요. 민호 씨 이분들 빨리 보고 싶은데요?
네, 좋습니다. 먼저 세계를 사로잡은 대표적인 걸 파워부터 만나볼까요? 뮤직비디오 천만 뷰를 돌파하며 글로벌 루키가 된 아이들.
완벽한 퍼포먼스와 보컬 실력까지 겸비한 독보적인 걸 크러쉬 청하.
네, 독특하고 상큼한 매력으로 대세 걸그룹으로 도약 중인 베리굿까지 세계가 사랑하는 진정한 걸 파워 지금 만나 보시죠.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이천십팔 코리안 뮤직 웨이브에는 특별한 메시지를 담고 있는데요. 바로 꿈을 노래하자입니다.
K-팝과 꿈, 듣기만 해도 케미가 장난이 아닌데요.
네.
여기서 잠깐 대표 K-팝 스타.